라는 이 기능이 좀 유용한 때가 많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조영숙에게 전화.
어머니 조영숙님에게 전화합니다.
예,
휴대전화 또는 집중 어디로 걸까요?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 오케이 구글, 오늘 날씨가 어때?
죄송합니다. 휴대전화 또는 집중.
오케이 구글, 오늘 날씨가 어때?
오늘 고향의 예상 최고 기온은 27도, 최저 기온은 18도이며 곳에 따라 구름이 끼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21도이며 곳에 따라 구름이 끼어 있습니다.
오케이 구글, 오케이 구글, 구글 렌즈 열어줘.
렌즈 앱을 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음성 어시스턴트의 기능을 이용하면 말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